하나 뭘 봐요? <laughs> 네, 되게 믿기지 않은 일이죠.
네.
저희한테 사관왕을 한다는 게. 그래서 멤버들 모두 어, 몬베베분들한테 너무 고마워가지고 어, 오늘도 이렇게 조금 말이 많아졌는데 또 다들 차 타고 집에 가야죠 이제.
나 오늘, 오늘까지 내가 일 등을 해보니까 하나 하고 싶은 게 생겼어요.
그 우리 네.
그, 몬베베, 사랑한다 몬베베를 월화수목 금토일에 한 글자씩 얘기하는 거야. 끝날 때. 그래가지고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몸, 사랑한다 몬베베를 끝까지 할 수 있는 걸 자신, 자신감 갖고 월요일날 몬, 화요일날 베 해서 딱 해서 마지막에 사랑한다까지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이 편집해서 만들어주세요. 몬베베 사랑한다. 그 정도 편집은 할 수 있잖아요. 그쵸? 저는 못하, 못해서. 네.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